바울이 이스라엘의 선택된 소수, 즉 남은 자에 관하여 말한 후 이제 대상을 바꾸어 이스라엘의 완악한 다수의 잘못된 신앙을 지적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얻기 위해 율법 지킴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한 행위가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계속되어 그들의 현재 상태가 우둔하여져서 구하고 구하다가 우둔하여 지고가 반복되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상태가 이제는 인간 본래의 감성이나 도덕성을 잊어버리고 참과 거짓, 선과 악을 분간하는 양심의 기능마저도 상실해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심령은 혼미하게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있었지만 오히려 감각이 무디어져 마비 상태에 이르러 그리스도의 복음에 무감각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영적 분별력을 상실하여 그리스도께서 참 메시아시며 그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핍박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어리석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제는 복음에 대하여 귀를 막아버렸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인데 믿음이 들어오는 통로가 폐쇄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여전히 율법 지킴을 통해 행위를 통한 칭의를 매우 열정적이고 반복적으로 추구했습니다. 이제는 의롭다 함을 받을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인간이 진리를 향한 열정을 가진다고 해서 그것이 다 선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진리를 향한 열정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고 믿는 일에 방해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대신 주님의 일방적인 선택으로 남겨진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방인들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스라엘이 버림받아 절망적인 상태가 된 것은 아니라고 강변합니다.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음으로 오히려 이스라엘에게 자극을 주어 그제야 그들이 믿고 돌아오게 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대로 온 세상에 흩어진 자기 백성들이 다 돌아와 복음의 풍성함으로 온 세상이 충만할 것을 증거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바울이 신분이 이방인을 위한 사도이기 때문에 자신이 맡은 사명에 대해서 분명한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이방인을 충만케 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시기나게 하며 충만케 하려는 하나님의 구속 경영에 동, 동참하는 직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에 경륜에 동참하는 일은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것이 영광스러운 이유는 이방인에 대한 바울의 사역이 성공하면 이스라엘이 자극을 받아 시기나게 함으로 결국은 이스라엘까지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이므로 자신의 신분을 영광스럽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도구가 될 것을 생각할 때에 그 영광의 기쁨은 한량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코로나가 조금은 잦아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월 중순 네팔 선교를 계획 세웠습니다. 강권하시는 하나님에게 등 떠밀려 가는 것이지만 가슴이 설렙니다. 그러나 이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모습으로 비춰질까봐 조심스럽습니다. 자기 자랑이나 위상을 높이려는 마음에서 하는 선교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위해 쓰임받게 해주시며 잘못된 복음에 붙들려 있는 네팔의 목회자들과 신학생들이 바른 복음에 서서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체력과 건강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엎드려 기도할 때마다 네팔에 믿는 자들에 대한 연민의 감정을 억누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네팔의 목회자들을 바른 복음으로 일깨워서 그들에 의해 양육되는 성도들을 온전한 복음으로 일으켜 세우는 일을 하라는 마음의 소리가 그치지 않았습니다. 엎드려 기도할 때마다 내 마음에 생생하게 들리는 주님의 음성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그저 종이고 주인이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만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힘든 오지에 정말 가기 싫지만 갑니다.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면 기도 부탁드릴 예정입니다. 기도로 선교에 힘을 보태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바울의 자기 민족에 대한 사랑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의 마음이 전이 되어 자신의 민족에 대한 사랑으로 절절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민족을 내 골육이라는 정겨운 단어를 사용하여 사랑의 마음을 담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내 골육이라는 표현은 혈통적인 형제를 가리키는 말이지만 여기서는 완악해진 이스라엘 가운데 구원이 보장되어 있는 남은 자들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이 비록 현재 상태로는 완악해 있으나 장차 몇몇 이스라엘인이 구원에 동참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이 믿음을 가짐으로 이방인의 충만함을 보고 질투심과 아울러 경쟁심을 느끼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이스라엘 중에 얼마가 구원받아 돌아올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이 보는 이방인들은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자꾸만 자신을 성경에 나타난 믿음의 사람들에게 대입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우리는 이방인입니다. 자기의 정체를 제대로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 이하에서 이방인들에게 자긍하지 말라고 합니다. 너희가 잘나서 택함을 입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일부가 교만하여 불순종함으로 꺾여진 자리에 너희가 접붙여졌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원줄기가 아니라 원줄기에 접붙여진 가지에 불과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구원의 대상이 이방인도 아니요 사마리아인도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입니다. 우리가 지금 비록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지만 우리는 원래 다른 민족과 피가 섞여 혼혈족이 되어 이방인 취급받던 사마리아인들, 그래서 개처럼 취급당한 사마리아인들보다도 더 못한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원래의 정체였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그의 딸이 귀신 들린 한 가나안 여자가 예수께 나와 그의 소원대로 그 딸이 고침을 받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 과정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고 하셨습니다. 심하게 보이지만 예수님이 이방인들을 개처럼 취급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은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하고 더 간절하게 매달렸습니다. 주님은 자신을 개로 인정한 이 여인에 대하여 믿음이 크다고 하셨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깨닫고 있었습니다. 우리 이방인들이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신의 과거에 죽어 마땅한 죄인이었음을 깨닫고 그런 이방인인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함을 받게 되었는지 생각하며 우리 이웃들에게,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여기서 말씀하시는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양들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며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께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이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보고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의 이 복음을 유대인들에게 먼저 전합니다. 그러자 믿는 자도 있고 믿지 않는 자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었다고 하면서 그런즉 하나님이 이 구원을 이방인에게로 보내신 줄 알라. 저희는 또한 들으리라고 합니다. 그렇게 오늘 이방인인 우리가 이 복음을 듣고 믿었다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하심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다면 또다시 다른 이방인에게로 복음이 옮겨 흘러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간에 인간이 자기 행위나 자기 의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새 사람을 입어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 가운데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방인들은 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죄 가운데 있었고 유대인들은 죄가 무엇인지를 알면서도 죄 가운데 있었는데 어떻게 구원이 임하였는지 보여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델로 선택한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을 불순종 아래 가두어 두심은 그들 중에 얼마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얼마라는 말 속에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실족했으나 바울은 그들 중에 얼마라도 구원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이스라엘이 선택된 민족이기는 하나 그들이 거부함으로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을 가져왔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버리는 은 헬라어로 아포볼레인데 이는 받아들이는 의 헬라어 프로슬렘푸시스와 대조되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호의와 축복으로부터 거절당함과 그의 나라에 발탁된 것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버림으로 세상이 화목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화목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이전과 다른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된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공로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교통하게 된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십사 절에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는 말씀처럼 과거에는 하나님의 거절을 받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총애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에게도 적용되는데 그들이 장차 회개하고 믿고 돌아오게 될 것을 부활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방인이었던 내가 구원받은 이 놀라운 현실 앞에 감격하며 나는 개와 같은 존재였으나 이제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신의 정체를 분명히 인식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장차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이 이스라엘로 인하여 이방인들의 구원도 더욱 활기를 띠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평하고 천국을 선물로 받은 그런 복을 소유한 복된 사람인들인 것입니다.